안국역에 위치한 서울노인복지센터입니다. 이곳에는 시니어들이 자신의 감정, 일상, 추억 등을 몸짓으로 표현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실제로 무용을 하고 있는 연습실 앞입니다. 직접 들어가서 어떤 무용을 하고 계신지 알아보겠습니다. 창작 무용 프로그램 나무에 참여하고 계신 시니어들은 쉽지 않은 표현들을 능숙하게 해내고 있었는데요. 그럼 저도 함께 해보겠습니다.
원 두 개 만들러 갈 거예요. 네. 다시 상대 호흡을 느끼면서 이동.
제가 직접 해보니 보는 것처럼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이 몸짓뿐만 아니라 감정에까지 집중해야 하는 활동이었습니다.
한국 창작 무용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강사가 모든 동작을 다 주고 그걸 동작을 배우고 그렇게 어, 또 참여자가 그 순서를 외워서 공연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참여자 일상을 중간에 넣기도 하고 또는 수업 시간에 했, 했던 활동들을 그걸 엮어서 작품에 넣기도 하고 해서 참여자하고 강사하고 같이 만들어가는 한국 창작 무용을 네, 기획을 했고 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어, 이건 못할 거야.
네.
이거는 참여자 나이에 안 맞아. 이런 생각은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어떤 모든 부분을 요소를 좀 다 열어놓고, 어, 요, 활동을 구성하고 기획하는 경우가 많고, 어, 이거는 어르신들이 못하겠지. 이런 생각들을 우선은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네. 음, 네.
음, 뭐 특별한 그 이유는 없었고, 예, 여기 장기간 이 휴관을 하다 보니까 그 많은 공간과 시간을 어떻게 활용을 해야, 재활용을 해야 되겠다 해서 있었는데, 복지사님이 한번 전화를 하셔가지고 한국 창작무용이라는 걸 우리가 시간을 가지고 예, 한번 공연 연습을 하려고 그러는데 참석하면 어떻겠느냐고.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한국 창작무용? 무용하고는 내가 별론데 일단 한번 참여를 해보죠.
아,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이 저도 생각할 때 단순히 무용으로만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그랬는데 여기서 동작을 하는데 보니까 상당히 그 기초 체력을 갖춰야 되겠더라고요.
어, 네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 이 창작무용을 하면서부터 일주일에 두 번 내지 세 번은 한 시간 반씩 달리기를 합니다.
네. 어, 네.
그래 이제 예, 좀 배가, 배도 나온 것도 조금 더, 어, 주춤해졌고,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이 창작무용을 한 것을 그 즐겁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